눈에 비치는 그대로의 모습, 자연과 인간의 교감을 통해 얻는 감격, 그리고 보이는 것 뒤에 숨은 근원적인 것. 그대로의 것을 눈으로 보고 흥취를 느끼고 이치를 아는 것. 옛 그림을 보는 방법입니다. 안녕하세요. 숲속일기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시멘트와 삽과 함께하는 이 시대의 시골 유튜버입니다. 지난 겨울 시멘트 벽화가 하고 싶어서 담벼락을 쌓아보았습니다. 매끈한 벽면이 필요하길래 미장까지 시작했는데 시멘트의 점성이 부족해서 미장도 제대로 못하면 다 떨어진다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법의 가루를 함께 사용해 보았습니다. 항상 일의 시작은 시멘트 개기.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일입니다. 담벼락이 너무 허술해서 미장부터 시작하게 된 거였는데 괜히 했나 싶기도 하네요. 정말 쉬워 보이지만 매우 힘듭니다. 시멘트가 무겁기 때문에 저는 한꺼번에 개어 쓸 수가 없어서 소분해서 몇십 번을 개고 바르고를 반복했습니다. 이거 보고 힐링 채널이라는 사람 다 나. 이 평범한 벽돌담이 과연 어떻게 변할까요? 설레는 마음으로 도화지를 칠해봅니다. 물을 묻혀가며 작업을 해야 크랙이 발생하지 않고 시멘트가 벽에 잘 밀착하고 매끈하게 미장이 이루어집니다. 특히 벽돌은 수분 흡수를 더 많이 하기 때문에 시멘트가 양생되는 과정에서 이 벽돌이 물을 많이 뺏어가서 크랙이 발생하는 원인이 됩니다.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 아까 그 마법의 가루를 사용하여 수분을 품고 있도록 유지해주는 것입니다. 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됐는데 이제부터 옷이 몇 번 바뀔 겁니다. 옷이 몇 번 바뀌는지 아시는 분? 여러분은 지금 초봄 룩북 영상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간단하게 전체 구도를 잡아주고 본격적인 작업을 시작해봅니다. 덕지덕지 붙여주시면 자연스러운 나뭇결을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충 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대충 하는 거 맞습니다. 요즘 문화와 관련된 이슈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저도 문화를 사랑하지만 아직도 알아야 할 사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역시나 자연이 들어간 그림을 참 좋아하는데 봄 소식과 함께 많이 알려지지 않은 좋은 작품을 공유하고 싶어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작업하고 있는 작품의 화가는 김홍도입니다. 아마 너무 유명해서 다들 아실 테지만 이 작품은 생소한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주로 세속의 모습을 담은 풍속화를 자주 그렸지만 사실은 산수, 인물화, 꽃과 과일 등 다양한 분야에도 능통했다고 합니다. 까치를 그려야 하는데 이건 무슨 새죠? 괜찮습니다. 원래 작품은 활용 정점을 찍어줘야 완성되니까요. 눈알. 콕! 아, 한 번만 찍어야지. 뭐 하는 거야? 요즘 날씨가 추웠다 더웠다를 반복하고 요란을 피워대서 달래기가 매우 힘들더라고요. 연애하지 마세요. 작업 마무리쯤엔 너무 덥고 수분 흡수가 빨리 돼서 물을 계속 뿌려줬습니다. 응, 까치 맞습니다. 사실 귀찮아서 까치 한 마리는 뺄까 생각도 했는데 이 네 마리의 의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젠장. 다 앉아만 있으면 지루했을 것 같은데 날아가는 새가 있으니 더 희망찬 느낌을 불어넣어주는 것 같은 그림입니다. 날갯짓을 표현해줍니다. 콕! 콕콕! 마무리로 까치가 앉아있는 나무들을 표현해주면 되는데 여기서부터 제가 후회를 좀 했어요. 왜 했지? 왜 나는 사서 고생하는 걸 즐기지? 왜지? 왜? 그냥 사절 도화지에 그렸으면 안 됐을까?
이렇게 덕지덕지 그냥 묻히다 보면 나뭇가지가 완성됩니다. 참 쉽죠? 인테리어로 추천드립니다. 짜잔! 마지막으로 대나무만 그려주면 완성됩니다. 더 마지막으로 그림을 색칠해줍니다. 그림이 어, 더 마지막으로 그림을 색칠, 그림이 보여야 되는데. 나와봐. 좀 나와봐. 어, 이제 보일 거예요. 어, 옷이 이십 수인가? 까치의 검은 부분을 표현해주시면 한층 더 까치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춘작보희도에는 봄꽃 피는 나무 위에서 까치 네 마리가 즐겁게 노니는 모습이 담겨 있는데 희작으로 불리는 까치는 즐거움을 상징하니 네 마리의 까치는 겹경사를 형상화한다고 합니다. 가장 이른 봄을 알려주는 매화 위에 노니는 까치 네 마리를 그린 김홍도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매화와 대나무 위에 앉은 까치 네 마리는 경치, 봄꽃 피는 나무 위에서 즐겁게 노니는 까치 네 마리는 흥취, 신춘의 즐거움은 이치. 우리의 보물 춘작보희도입니다. 오월의 지금은 여기저기서 산새들이 지저귀고 갈색의 자연이 초록빛의 새순들로 가득 차면서 진짜 이천이십일 년의 새로운 인생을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봄이 왔다는 기쁜 소식을 몸소 안겨다주고 있네요. 곧 당신에게도 기쁜 소식이 당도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